안녕하세요. 호통이네 집입니다. 지금 이렇게 나무처럼 크게 자라서 우거진 덱 밑에 인삼을 보고 계십니다. 와, 작년에는 이렇게까지 안 컸거든요. 해마다 크는 정도가 다르네요. 저도 인삼을 처음 키워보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키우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. 지금 이 아이는 가지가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상하게 6개나 되네요. 이 가지, 이 잎의 그 줄기, 요 수로 몇 년생인지 안다고 하거든요. 그런데 6개나 되네. 제가 잘해야 4년 됐는데, 4년, 3년 뭐 이렇거든요. 근데 그 가지수로 꼭 나이가 결정되는 건 아닌가 보네요. 6개나 되네. 6개 있는 애들이 꽤 됩니다. 6개면 6년근이라고 하던데, 잘해야 저는 4년근일 텐데. 아무튼 신기합니다. 지금 덱 밑에 인삼 보셨고, 또 저쪽 사이드에 인삼이 또 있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이쪽은 이렇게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고, 또 저렇게 바깥에 숲 나무들로 둘러싸여 있고, 펜스도 있는 진짜 7, 80% 그늘이 보장된 그런 사이드거든요. 그래서 농사를 못하는 그런 쪽인데, 그래서 인삼을 여기다가 심었거든요. 이렇게 제가 보호막을 설치한 이유는, 저 인삼씨가 밖에까지 나왔네요. 우와, 밖에까지 뚫고 나. 저거 어떡하지? 어이구, 더 높여줘야 되겠어요? 작년엔 키가 이렇게 안 컸거든요? 근데 올해 장난 아니게 컸네요. 우와, 또 이거 열었다 닫았다 하기도 불안하네. 다칠까봐. 살짝 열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쪽으로 이렇게 보호막은 설치한 이유가 작년에 저런 씨가 빨갛게 여물거든요. 아주 이뻐요. 근데 새들이 그랬는지 아니면 야생동물 짓인지 씨를 싹 도둑 맞았어요. 그리고 인삼의 그 개수도 좀 줄은 것 같고, 그래서 이쪽으로 아마 야생동물들이 잘 다니는 것 같아서 걱정돼서 이렇게 보호막을 설치했습니다. 그런데 키를 높여줘야 될 것 같네요. 와우, 작년보다 키의 크기가 확 다르네요. 제가 인삼을 다 키우고 있다니 신기합니다. 지금 보이는 이런 누런 얘네들은 솔잎이 떨어진 거예요. 솔잎이 엄청나게 떨어져 있죠? Oh my, 키가 저렇게 크다니 신기하네요. 인삼도 이렇게 크는구나. 신기합니다. 여러분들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좋은 거 많이 키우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